야, 우리 이선 영입 안 해도 괜찮아? 계속 이대로 가도 괜찮은 거야? 뭐? 괜찮다고? 왜? 아, 마운트가 이제 벤치로 돌아왔구나. 예.
Come here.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레스터 시티전에서 메이슨 마운트가 세상에 마상에 드디어 벤치에 앉았어요. 와! 저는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을 정도로 그만큼 부상으로 이탈하는 빈도가 상당히 많았죠. 이전에도 마운트의 부상 이력에 대해 한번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었는데, 마운트가 이번에 벤치에 앉은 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전반 십사 분 만에 부상을 입고 약 팔십구 일 만에 벤치로 드디어 복귀하게 된 거죠. 아모림도 마운트의 복귀에 대해 몇 분이라도 뛸 수 있는 마운트라면 정말 완벽하다 라고 기대와 칭찬을 할 정도로 이미 아모림의 계획에 마운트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제이의 영입과도 같은 마운트의 복귀. 자, 그럼 오늘은 아모림의 전술에서 메이슨 마운트가 과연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지, 또 어떤 단점이 있는지 한번 분석해보죠. 아참, 보기 전에 여러분들 알죠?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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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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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운트는 우선 출전하게 된다면 이선의 왼쪽에서 출전할 가능성이 많고, 아마도 호일룬은 마운트와의 주기적인 연계가 필요함에 따라 지르크지와 교체가 되겠죠. 마운트 플레이 특징은 이선에서 제한된 프리 롤로 굉장히 적합해 보이는데 아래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창의적인 공격 전개로 마운트는 공간을 찾고 침투하는 플레이를 선호하는데, 이때 하프 스페이스에서의 연계 플레이가 강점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윙백과 함께 연계하여 좌측에서 공격기회 창출이 가능하겠죠. 두 번째로 상대 수비를 교란할 수 있는 움직임으로 이선 왼쪽에 고정되기보다는 중앙과 왼쪽을 오가는 플레이를 펼치고, 오른쪽에 가르나초가 넓게 서고 측면 돌파하는 역할을 맡는다면 마운트는 자연스럽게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세컨 스트라이커처럼 플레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즉 프리 롤에 유동성이 있을수록 공격 패턴이 다양해지겠죠. 세 번째로 브루노와의 역할 차별화인데, 브루노가 삼선에서 더 낮게 위치하면서 빌드업을 도와주기 때문에 마운트가 보다 전진한 위치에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맡을 수 있고, 마운트는 공을 오래 잡기보다는 빠르게 패스를 교환하고 직접 침투하는 스타일이므로 아모림볼에 제한된 프리 롤에 적합해 보이죠. 그럼 반대로 만약 마운트를 제한되지 않은 프리 롤, 즉 자유롭게 이선에서 냅둔다면 어떠한 단점이 보일까요? 먼저 전술적 균형 문제인데, 마운트가 지나치게 자유롭게 움직인다면 가르나초와의 역할이 겹칠 위험이 있고 사이드의 윙백과 간격 유지가 굉장히 필요해져요.
즉 마운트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면 왼쪽에서 윙백이 고립됨에 따라 크로스 옵션이 사라질 수 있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수비적인 역할 수행 부족인데 삼, 사, 이, 일에서 이선 플레이어들은 수비적으로 기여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죠. 마운트가 프리 롤로 뛰면 전방 압박이 강하지 않거나 수비 전환 시 역할이 모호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상대가 볼을 빼앗으면 이때 브루노, 우가르테 등 삼선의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운트 최적의 활용법을 정리해보면 완전한 프리 롤이 아니라 제한적인 프리 롤이 굉장히 적합하고, 공격 시에는 중앙 왼쪽을 오가며 playmaking을 하고 수비 시에는 하프 스페이스를 지키고 전방 압박 또한 참여해야 되겠죠. 역습 시 이선 중앙 침투 역할을 꼭 가져가야 하고, 마운트가 왼쪽에서 중앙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하여 속공의 꼭지점이 되고, 역습 전개 시 윙백이 좌측을 커버하고 마운트는 박스로 침투할 수 있겠네요. 브루노와의 조화는 브루노가 후방에서 볼을 배급하며 마운트와 지르크지가 더 높은 위치에서 공격을 유도할 수 있겠죠. 브루노가 만약 적극적으로 전진한다면 마운트는 다시 왼쪽으로 이동해 균형을 유지해야 하고, 결론적으로 마운트는 제한적인 프리 롤로 활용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공격 시에는 자유롭게 움직이며 공간을 창출하고 수비 시에는 하프 스페이스를 지켜주는 역할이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저는 확실히 마운트의 플레이 스타일이 아모림의 이선의 확실한 핵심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엄청난 활동량, 짧은 패스 연계, 볼 운반 능력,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 등 사실 이 네 가지만으로 지금 맨유의 이선에 없는 능력이고 아모림이 그토록 찬양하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첼시 시절 철강왕으로 부상 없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이다 맨유에 와서 잦은 부상으로 경기를 많이 나서지 못했는데, 맨유의 칠 번인 만큼 이제는 부상을 조심하고 답답한 이선 연계를 지르크지와 가르나초와 함께 유기적으로 풀어낸다면 아마도 아모림볼이 지금보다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운트야, 이제 아모림 이선에서 너는 정말 미친듯이 뛰다가 은퇴하는 거다. 이제 이탈 안 된다. 진짜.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안 하고 간 사람 내가 다 보고 있어 진짜. 글로리 글로리 맨유 파이팅! 이제 곧 루크쇼도 돌아온다 하는데 슬슬 아모림볼이 탄력을 받는 것 같다. 지난 고통의 날들이여, 이제는 행복한 경기만 볼 수 있으려나? 가능할 것 같아. 왜냐고? 우린 맨유잖아. 절대 포기하지 않지. 가보자고 맨유! 글로리 글로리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